어제 또 사법부 때문에 화가 나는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2019년에 이제 있었던 일인데 민주당이 이제 공수처법 그리고 선거법 개정안을 이제 국민의힘 전신 자유한국당이 자꾸 반대를 하니까 이 패스트 트랙에 올리려고 했어요.
네.
그런데 국민의힘 전신 자유한국당이 이제 법안을 신청조차 못하게 물리력으로 이게 막은 거야. 이거는 사실 심각한 문제거든요. 물리력으로 막은 거야.
네.
그러니까 법안 신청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팩스로 이제 접수를 하려고 했어. 그런데 또 이은재 의원이 와갖고 그걸 또 훔쳐가려고 그러고, 그리고 채이배 의원은 표결하러 가려고 하는데 감금시켜버리고.
참.
이거는 진짜 내용만 보면 거의 내란이야. <laughs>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때 상황을 잠깐 영상으로 담아봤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와.
밖으로 못 나가게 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완전히 지금 방 안에 있는 소파로.
어떻게 지금 심각하다 진짜.
아니, 국회의 가장 핵심 기능이 입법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입법을 못하게 막으면 이거 말이 안 되잖아.
물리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 전신이 야 이건 안 된다 해서 국민의힘 전신이 국회 선진화법을 만든 거야.
아, 거기서만.
걔네들이 주도해가지고 만든 거야.
네. 아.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 국회의원 자격이 없다. 그래서 국회 선진화법 만든 거야. 이런 짓 하는 애들은 국회의원 자격을 상실하게 해야 된다라고 만든 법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제 사법부는 이런 짓 해도 국회의원은 할 수 있지 라고 판단한 거야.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의원직 다 유지했거든요.
네.
모두가 다 유지했습니다. 그러면서 양형의 이유로 제시한 게 있는데 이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네.
아니 판사가 이런 식으로 양형을 결정하나 싶어요.
네.
네.
약간 시사평론가 같아.
판사가.
판사가.
네.
소개 좀 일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피고인들은 쟁점 법안과 이 사건 개선 행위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그 부당성을 공론화하려는 정치적 동기로 이 사건 범행에 나아간 것으로 보인다. 이 사건이 발생한 이래 2020년 4월 15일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2022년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그리고 2024년 4월 10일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등이 이루어졌고 이 과정에서 피고인들에 대한 국민의 정치적 평가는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으로 보인다. 이와 같은 제반 사정은 국회 내에서 이루어진 정치적 행위의 성격을 가진 이 사건의 양형을 정함에 있어 참작될 필요가 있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와, 그러니까 저렇게 물리력을 행사하고 폭행을 행사하는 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던 것 같다. 그리고 뭐 여러 선거를 통해서 평가도 더 받지 않았느냐.
참. 아니
아, 그러니까 국회의원 좀 더 하게 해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 좀 더 보태보면 뭐라고 했냐면 이 사건은 근본적으로 국회 구성원들이 국민의 다양한 의사를 수렴하고 대화, 타협, 설득을 통해 법안을 제정하고 정책을 결정하는 성숙한 의정 문화를 갖추지 못한 데에서 비롯된 것이다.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그 민주당을 포함한 여야 사당이 너무 급하게 처리한 거 아니냐라고 화살을 거기다 돌리니까 이 판결 선고나고 나서 나경원이나 국민의힘에서 니네들 잘못했다고 인정한 거 아니야 법원이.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신났잖아요. 네.
이렇게 지금 쌍수들 나오고 있는 거고요.
네.
와,
이게 이후 정치적 선거를 통해 정치적 평가를 받았다고 하는데 뒤집어서 봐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지연된 재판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계속 선거에 나와가지고 국회의원을 계속 해먹은 거예요.
맞습니다.
그거를 국민들의 정치적 평가를 받았으니까 긍정적인 양형을 낮추는 요인으로 지금 요소로 기재를 해놨다는 것은 정반대해야 되는데 정말 황당한.
예, 맞아요. 예. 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판결의 양형과 판시 내용이 작정하고 그냥 하나의 답정너식으로 방향을 정해놓고 특히 뭐냐면요.
정치적으로 한 것 같아. 예.
특수가 들어간 그 범죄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특수가 들어가면 단체나 다중의 위력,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조직폭력 같은 이런 특수가 들어간 사건에서 벌금?
네, 네. 아, 있을 수 없어요.
그것도 500만 원 미만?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형이에요, 애초에.
어,
근데 지금 보면 그 국회법 위반 그 이렇게 집단적으로 폭력 행사해가지고 그 의정활동 방해한 부분 다 500만 원 미만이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직 유지하고 피선거권 박탈 안 하고 하는 결론에 맞춘 논리전개 아닌가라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것은 반드시 항소 가가지고 바로 잡아야 돼요. 네.
이 사건이 윤석열 총장 시절에 기소한 사건이거든요. 2020년 1월 20일 정도예요. 이때 윤석열이 그 한창 정치적으로 막 조국 전 장관 막 수사하고 직후예요.
음.
그때 이 당시에 추미애 장관님 오시기 직전인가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때 한창 그 윤석열이 국민의힘에 좀 유리하게 뭘 좀 해볼까 뭐 이런 때예요.
아.
그래서 이걸 쌍방으로 기소한 거예요.
아.
정치적으로.
아.
사실은 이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정당 행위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국회를 무력으로 입법 행위를 방해하는 국민의힘의 저항에서 민주당에서 어쨌든 이 법안을 접수시키려고 했던 행위이기 때문에 그것은 기소해서는 안 되는 사안이에요.
당연히 접수시켜야죠. 예.
근데 이걸 쌍방으로 기소한 게 윤석열이에요. 그리고 나경원 의원이 여기에 주동자입니다.
아.
가장 구형이 높아요.
네.
보시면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게 모든 사건의 기준을 양형 지금 이용호 의원님 말씀하셨다시피 특수가 들어가면은 벌금이 안 나와요. 서부 폭동 보세요.
아.
서부지법 폭동에 전부 특수 들어간 거예요. 특수 건조물 침입, 특수 공용물건 손상 이게 전부 다 실형이 40명이 나왔습니다.
아.
네.
음.
그거는 법원에 대한 폭동이고 이것은 국회에 대한 폭동이에요.
네.
왜냐하면 입법 행위를 입법을 무력화시킨 그 폭동이었잖아요. 그 단체 다중의 위력을 이용해서.
네.
그러면 근데 저는 이게 나경원 의원을 기준으로 법원에서 양형을 정했다고 생각해요.
아.
법원장의 사모님이잖아요. 그러니까 법원장의 사모님을 어떻게든 의원직을 박탈시키는 양형을 선고할 수 없는 거예요.
<laughs>
법원 차원에서.
참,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제일 주동자를 벌금을 해버리니까 그 밑에가 전부 다 벌금으로 들어갔고, 그리고 또 하나는 법원에서 지금 사법개혁이 지금 국회에서 진행이 되니까 사법개혁에 저항하기 위해서 우리 나경원 등 국민의힘 지켜야 돼.
그러니까요. 네. 아.
국민의힘 지킴이로 법원이 전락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민주당과 싸워줘. 당신들이 국회의원직 유지하고, 저는 그런 의미의 판결이고, 이런 봐주기 판결, 특히나 이 특수공무집행 방해, 국회 선진화법 위반한 그 국회법 위반, 이것은 굉장히 중대한 형이 선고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아, 씨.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사법개혁 관련해 가지고 법안을 민주당이 이제 추진을 해.
잘못된 판결입니다.
네.
그러면은 국민의힘 의원들은 물리력을 행사해서
아.
해도 돼.
막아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알겠지. 이번에 내가 알려줬지.
그런 거지.
아 그렇게
맞아.
아니 그거잖아 이거는.
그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 판결을 보면 이제 몸으로 막어. 막 바로 들고 오고 뭐 그냥 접수하려고 그러면 뺏어버리고 뭐 집기류도 다 뺏어가고 이랬거든요.
어. 어. 감금했습니다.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감금.
맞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면 국회 선진화법을 왜 만들었어요? 그 법의 취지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아.
사실 이 법안이 제가 국회 처음 들어간 게 2009년도거든요.
최악의 선례죠.
그때 이 방송법, 신문법 때문에 여야가 엄청 충돌을 했어요. 그때 수백 명의 보좌 직원하고 의원들하고 피 흘리고 뼈가 부러질 정도로.
네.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제기돼가지고 우리가 국민들 앞에서 말로는 싸워도 정말 몸으로는 싸우지 말자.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게 우여곡절 끝에 합의가 돼서 통과가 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때 당시에도 제가 현장에 있었거든요. 본청에. 그때 기자들도 너무 격렬해가지고 다칠까 봐 빠져나온 그 정도로 치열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런 상황에 대해서 사실 재판에 들어가고 기소되고 재판 붙으니까 그 이후로는 사실 처벌받을까 봐 국회의원들이 사실 이런 몸싸움하는 건 거의 없어졌어요.
아. 어.
그런데 어제 판결로 인해 가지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싸워도 된다는 거예요.
야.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상징적으로 나경원 정도는 날렸어야 돼요. 그래야지 다시는 야 정말 싸우니까 몸싸움 아니야 큰일 나는구나 하고 경종을 울린 건데 법안의 취지가 그거예요.
그렇지. 큰일 난다. 그렇지.
근데 아니 사법부 취지가 뭔데 이게 무슨 국민의 평가가 끝났다는 그 평가를 왜 본인이 하냐고.
맞습니다. 어.
그건 정치권에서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본인들은 그냥 증거에 의해서 유죄인지 무죄인지 판결하고 따라서 양형에 따라서 처벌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런 것을 보고 2019년 때의 의석과 지금 2025년 지금의 의석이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일이 일어날 거고 그때 당시에도 19년도도 완전히 작전을 짜가지고 너는 어디 가고 너는 어디 가고 이렇게 작전 짜가지고 왔거든요.
네.
이건 또 일어날 거예요 이제.
아, 아니 진짜 나 깜짝 놀랐다니까 양형 이후. 나는 무슨 뭐 조갑제가 있은 그런 줄 알았어.
그러니까 양형 이유가 진짜 아무런 합리성이 없는 것들을 나열을 해놨고요.
너무 정치적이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경원이 민주당의 의회 독재를 막기 위한 저지선이 인정되었다. 막 이런 국민의힘도 비슷한 취지의 발언들을 하고, 그리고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6년 그 걸린
아.
걸렸잖아요.
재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20년 9월, 20년 1월에 기소가 됐는데 첫 재판이 20년 9월에 열립니다. 그리고 1년에 한 6회에서 10회 정도만 공판이 이루어져요.
아.
<laughs> 그래서 이렇게까지 장기화 됐는데 보도자료 첫 번째 내용이 그 비판이 나올까봐 이러이런 이유 때문에 재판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라는 거를 장황하게 설명해놨어요.
오래 걸렸다. 네. 전혀 설득이 안 되더라고.
증인신문 뭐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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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놨어요. 근데 <laughs> 전혀 이해가 안 되죠.
설득이 안 돼. 네. 그러면 자, 봐봐. 지금 이 이슈를 다룰 거면 재판부의 판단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이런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라면, 공익을 위해서라면. 그런데 지금 이거 다 어떻게 뭘 다루고 있냐. 자, 이제 한번 좀 구경 한번 해볼까. 이제 검찰이 항소 포기 하나하나 남 지켜보자 이제. 요런 이제 조롱으로 지금 가고 이것만 이렇게 다루지
맞아. 그러니까
맞아요.
언론에서.
종편에서 그래요.
맞아요.
나는 정말 어처구니 없더라고.
네. 바로 이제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대장동 항소 포기로 바로 메들리 시작됩니다.
그렇지.
와, 그렇게.
지금 계속 어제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이미.
맞아요. 그러고 있어.
그래서
깔때기죠. 네.
아니
아.
이 사안은 이거야말로 이제 그 검찰의 그 항소 기준에 따르면은 형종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네. 맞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징역형을 구형했는데 벌금이 나왔잖아요.
네.
이것은 항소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아.
사안이죠.
아.
오히려.
이 건은 그러니까 대장동 사건은 항소해도 되고 안 해도
예규에 따르면
안 해도 되고.
되는 재량하에 있는 사건이고 이 사건은 항소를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네.
그런데 마치 이것도 항소 포기하는 게 맞지 않나? 뭐 대장동 포기했는데 이렇게 언론이 언론 플레이를 하고 그 지금 나경원 의원도 그런 취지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이 사건을.
맞아. 나경원은 항소 포기해주길
네.
바라겠지.
바라겠지.
그러겠지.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과 그 사건을 같이 보시면 안 돼요.
맞아요.
사실은. 예.
그러니까 구형보다 2분의 1 이상 나왔으면 뭐 그럴
다른 사안입니다.
네.
수 있다고 하죠. 그게 아니잖아요.
형종이 바뀌었다. 아, 이런 표현은 제가 빌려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당연히 해야 돼요.
네.
아, 형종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형이 바뀌었다.
이건 좀 빌려 쓰겠습니다.
이게 안 하면 검찰이 국민의힘을 봐주려고 하는 거지.
네.
그렇게 봐야 돼요. 그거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거 아, 그렇지.
그럼 또 검사장이 몇 명이나 사표 내는지 봐야지. 네.
근데 이걸 갖고 오히려 민주당을 조롱하더라니까 언론은.
아니 다른 문제인데 이거는.
민주당 이거는 그러면 항소 포기해야 되겠지? 맞지? 빨리 너네 항소 포기하라고 얘기해. 지금 이러고 조롱하고 있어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교묘하게 말장난으로 진실을 자꾸 호도합니다.
징글징글. 그러니까요.
맞아요.
아, 그럼 대법 확정까지 12년 남았나요?
아. <laughs> 이거 요거 만약에 이제 항소하면은 이제 좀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laughs> 26년이면? 아,
한 3년?
근데 문제는 뭐 1심보다는 점점 더 줄어들까 봐 걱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희대가 대법원장을 하고 있는 한 이게 정말 바뀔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항소해도 어떻게 결과 나올지 지켜봐야 돼요, 사실.
항소하더라도. 네. 네.
근데 1심이 너무
그러니까.
그래요.
그 말씀하신 것처럼 뭐 형종도 바뀌고 너무 말이 안 돼. 양형 이유 자체가 도저히 수긍이 안 돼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답정너 판결 같아요.
수긍이 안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특수공무집행 방해는 위헌범이거든요.
예.
그런데 양형 이후에 이 패트 입법이 결과적으로 실현됐기 때문에 이것은 뭐 공무집행 방해가 안 된 것처럼, 그러니까 그 양형의 참작 사유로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패트 입법이 실현되건 뭐 입법이 되건 안 되건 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네.
이것은 그 자체로 공무집행 방해 위험이 매우 컸고 게다가 국회의원을 감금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매우 중대하죠, 피해가.
그렇습니다. 중대합니다, 진짜.
네.
이보다 중대한 게 뭐가 있어.
그렇죠.
저 우리 당의 지지자들은 이재명 대통령과 관련된 재판은 14만 페이지를 이틀 만에 보더니 너희들은 뭐 동영 증거수 2천 개를 고작 6년 만에 보냐.
네.
또 여기서도 국민들의 선거 두 번, 총선 두 번, 지방선거 한 번을 통해 국민적인 평가가 끝났다고 했는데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 이재명 대통령도 21대 대통령 선거 낙선자입니다. 국민의 평가가 끝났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러네.
네.
그리고 지금 판결문에서 민주당을 좀 마치 원인을 그쪽으로 넘기는 듯한 판시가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 한 가지만 말씀드려야 되는데 당시에 얘기했던 법안이 이제 공직선거법상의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하고요. 공수처 설치법, 검경수사권 조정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정개특위, 사개특위에서 당연히 해야 되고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 논의를 너무 짧게 하고 졸속적으로 일방적으로 한 거 아니냐라는 건데 법안 처리가 아니고 패트 지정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정하면은 굉장히 네, 수기하면 되는데 이런 거 다 빼고 마치 원인을 제공한 것처럼 이렇게 판시를 해놓은 것 자체는 사실과도 다르고 정말 무슨 정치 의도를 가지고 쓴 것처럼 읽혀 보여요.
그때부터 수기하는 거예요. 예. 맞아요. 심각합니다. 네.